머리 감고 나서 물기가 남아 불편해본 경험이 있으신가요? 매번 타올로 물기를 제거할 때마다 불편하고 드라이어로 말리면 머리카락이 너무 상해 걱정이 많이 되죠. 특히 시간이 부족한 아침에는 물이 덜 마른 상태로 나가기도 해 스트레스가 쌓이며 고민하게 됩니다. 이런 불편함을 해결하고 싶다면 지금부터 소개할 제품을 꼭 주목해보세요. 이 드라이 헤어 캡 스포츠 타올을 사용하면 물기를 빠르게 흡수하여 머리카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천연 고품질 산호 벨벳 원단으로 제작되어 매우 부드럽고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가벼우면서도 속건성이 뛰어난 이 타올은 사용 후 드라이어와 함께 사용하면 더욱 빠르게 물기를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사용법도 간단하여 타올로 머리를 감싸고 찬 바람으로 드라이하면 되는 것이죠. 그 결과 머리카락의 건조함과 곱슬거림 없이 매일 깔끔한 헤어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리뷰를 살펴보면 많은 사용자가 이 타올을 통해 실질적인 변화와 만족을 느꼈다고 이야기합니다. 여러 번 재구매하는 고객도 많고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죠. 사용해본 분들은 물빠짐이 확실히 달라졌다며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. 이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호응을 얻고 있는 드라이 헤어캡 타올, 여러분도 경험해보면 좋겠어요. 더 이상 머리 감는 것이 스트레스가 아닌 즐거운 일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? 드라이 헤어캡 스포츠 타올과 함께라면 매일매일 한결 편안하고 간편하게 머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